네, 안녕하세요. 본질독해입니다. 지금 Leet가 60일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언어랑 추리 둘 다 공부 진짜 열심히 하고 계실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뭐 60일간 그리고 그 이후에도 그냥 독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다뤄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마인드셋부터 그리고 시험 전략까지 이거를 전부 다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 정말 많이 얻어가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지금 60일 남았는데 지금은 무조건 추리 공부가 언어보다 훨씬 더 커야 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추리 같은 경우에는 언어에서 배운 그런 독해 실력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나만의 어떤 공식, 그리고 이런 경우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상 행동 강령 중에서요, 나만의 행동 강령이 더 강해야 되는 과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언어 같은 경우에는 기본 행동 강령 이 강해도 충분히 성적이 나올 수 있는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은 합니다. 추리에서는 이거 플러스로 기본 행동 강령도 들어가야겠죠, 당연히. 저는 이렇게 행동 강령을 두 가지로 나누고 있어요. 기본 행동 강령 그리고 나만의 행동 강령. 이거는 글을 읽을 때 언제든지 적용되는 거고, 이거는 내가 시험을 빨리 풀기 위해서, 더 잘 풀기 위해서, 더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 내가 부족한 점을 찾고 그거를 사고하는 과정을 바꾸는 행동 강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은 추리에 더 집중해야 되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둘 다 부족하다면 당연히 언어를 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언어이해 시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언어이해 시험 같은 경우 어떻죠? 30문제 70분이에요. 그럼 이거 대충만 계산해도 2분 20초 정도 안에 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고, 한 지문당 7분 정도가 걸려야 돼요. 그쵸? 그러면은 사람들마다 다 다르지만 제가 봤던 사람들 중에서 꽤나 잘하는 사람들은 5분 30초 정도 내로 지문을 읽고 1분 30초 정도 내로 문제를 풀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 솔직히 6분 안에 풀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더 빨리 푸는 건 잘하는 거 아니냐? 그만큼 잘 푼다기보다요, 그렇게 풀어야 내가 가진 걸 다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가진 걸 다 보여주지 못하는 경우가 무슨 경우냐? 여러분들이 만약 10번째 지문, 9번째 지문을 아예 손도 못 댔어요. 그럼 뭐죠? 내가 가진 걸 못 보여준 거예요. 그 지문이 쉬웠을 수도 있는데 내가 거기서 맞췄을 수도 있는데 못 풀었다라는 것 자체가 내가 가진 걸 다 못 보여준 거죠. 그쵸? Leet는요, 안 끌려다니면 승리해요. 끌려다니면 패배합니다. 풀 수 있는 것만 딱 풀고 시간이 남아서 풀 수 없었던 걸 풀었다? 그럼 성공해요. 근데 아, 이거 겨우 시간 맞춰서 겨우 한 번 다 봤네, 혹은 그냥 다 못 풀었다가 되면은 망합니다.
절대 잘해야 된다가 아니에요. 이게 아까 말했던 마인드셋부터 그리고 독해 강령 그리고 어떤 전략까지 이런 것들이 모두 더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에 끌려다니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제가 되게 자주 하는 말인데 공부를 하고서 보는 시험이 아니라 준비를 하고서 보는 시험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부를 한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해요. 뭐 사후적 해설 이런 걸로 공부를 하는 거죠. 체화가 아니라 겉핥기식 공부예요. 자주 나오는 주제, 공리주의, 뭐 경제, 철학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 분야에 대한 배경 지식을 쌓아서 최대한 지문을 쉽게 만들어 놓고 시험을 보기 시작해요. 여기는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고 문제가 뭐냐? 도 아니면 뭐예요. 이 강사가 찝어준 거 내가 잘 아는 게 나오면은 잘 볼 수도 있는데 그냥 내가 전혀 준비하지 않은 지문이 나와서 폭삭 망할 수도 있다라는 말입니다. 대박 칠 수도 있지만 그냥 쪽박 찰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말하는 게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어떤 지문이 나와도 어떤 지문, 모르는 지문, 아는 지문이 나와도 똑같이 나는 이렇게 풀어야겠다라는 나만의 강령이 필요하고 그 강령대로 시험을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매뉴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런 글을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고 처음에 지문이 아니라 문제를 먼저 읽고 문제를 읽을 때는 무엇을 먼저 뽑고 지문을 읽을 때는 어디서 힘을 주고 어디서는 힘을 약하게 주고 첫 번째 문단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이런 문장에서 이런 접속사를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한다라는 내가 이렇게 행동해야겠다라는 나만의 매뉴얼이 있고 그 매뉴얼대로 읽었을 때 합격합니다. 그 매뉴얼을 체화까지 해야지만 긴장하지 않고 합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뉴얼에 대해서 앞으로 제가 강의를 하나씩 하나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지금 60일 남았는데 화이팅해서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